조선시대 실록 속 믿기 어려운 영웅담이 하나 등장합니다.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은 사나이, 문순천. 그의 이름은 중종실록. 중종 십 년인 천오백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자에 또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전라감사 유기가 왕에게 올린 장계에 따르면 전라도 장흥에서 호랑이가 민가에 침입해 사람과 가축을 물어 죽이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백성들은 공포에 떨며 마을을 떠나기까지 했죠. 바로 그때 문순천이라는 용감한 사내가 홀연히 나타납니다. 무기 하나 없이 빈손으로 호랑이와 맞붙어 맨주먹으로 호랑이의 이마를 내리쳐 쓰러뜨렸다는 겁니다. 그가 호랑이를 때려잡은 뒤엔 마을 사람들의 환호 속에 짐승의 시신을 들쳐매고 관아로 향했고, 이 기이한 사건은 즉시 조정에 보고되었습니다. 중종은 그 용기에 감탄하며 상을 내리려 했지만, 문순천은 나라에 어려움이 많은데 하찮은 제 공로의 보상이 과분합니다라며 사양했습니다. 그는 무예가 뛰어난 사람이었을 수도 있고, 실제 싸움에서 호랑이를 기습해 이긴 행운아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당대 백성들 사이에서 문순천은 산신령보다 더 강한 사나이로 불렸고, 전설처럼 기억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호랑이와의 싸움 그 이상입니다. 두려움에 맞서 싸우고 그 공도 조용히 물러나는 한 사나이의 기개, 그것이 바로 조선의 진짜 사나이, 문순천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